한강에 한강라면이 있다면 청라에는 청라라면이 있다. 파가 들어가 시원한 무파맛 라면. 해산물 가득 오징어 짬뽕. 자, 수술을 시작하지. 우선 국물을 우려내기 위해서 플레이크 스프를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분말 스프 넣어주시고요. 내 친구 무파맛 라면도 같은 순서로 넣어줄게요. 플레이크 스프 먼저 넣으시고 그 다음에 분말 스프 넣어주세요. 청라라면 기계에 넣을 준비 완료. 우선 컵라면 용기에 보이는 바코드 먼저 찍으시고요. 조리 시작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살짝 짜게 되는 편이라 기호에 따라 물을 추가해 주셔도 돼요. 전 짜게 먹을 거예요. 청라라면의 포인트는 약간 설익은 라면으로 끓여준다는 거예요. 자, 공기 반, 물 반. 잘 저어주시면 면발에 탄력이 생겨요. 라면은 정확한 레시피로 하는 게 가장 맛있더라고요. 라면 봉지 뒤에 잘 써있죠. 청라라면은 야외에서 먹을 수 있어요. 왜 굳이 추운 야외에서 먹냐고요? 자연경관과 오리배를 보면서 먹을 수 있으니까요.
야외에서 먹는 라면 맛이 끝내줍니다. 짜니까 물 한 잔 마시고, 전 여기 단골이에요. 주말마다 와요. 잠깐 오리배 보고 가실게요. 라면 먹으면서 경이로운 청라호수공원의 풍경을 감상할 수 있으세요.
네.
별미로 오징어 짬뽕 가끔 짠맛으로 먹는데 이 세상에서 다시 태어난다는 속세의 맛. 이것이 자본주의 맛이 아니겠습니까? 이상으로 커피타는남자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